안녕하세요. 일부가 끊어졌어요. 끊어져가지고 제가, 제가 완성된 모습이 지금 돌고래인데 엄청 예뻐요. 아무튼 오늘은 지금 제 개, 안돼 안돼 그러면 위험해. 아무튼 개구리를 만들어볼게요. 개구리 뭐야? 잘 안 보여도 일단 제가 제가 오! 오! 잠깐만. 어. 제가 모르고 뚜껑 이쪽을 거의 열어버려가지고 제가 잘못했어요. 네. 그래서 다 뜯어버려가지고 제가 제가 그래서 다 닦고 다시 합니다. 이거 검정색 눈을 해줄 거예요. 저 개구리 눈. 다음 개구리 눈 하고 우리 엄마는 저 도와주느라 애쓰고 있군요. 응.
구독과 좋아요 부탁해요.
네, 저, 저 구독 별로 안 올라간다고요. 제발 구독 좀 해주세요. 먼저 갈색은 코로 하겠습니다. 저 코로 하고, 그 다음 아이즈색은 그냥 안 할까요? 근데 그러면 초록색이 덮어올 수도 있는데. 아무튼 그래도 하겠습니다. 오! 아, 넘쳐나는데요? 힘주니까 엄청나게 잘 나와요. 이 힘이 천하장사라고요? 네. 제가 힘이 그렇게까지 센 건 아니에요. 음, 됐다. 이제, 이제, 여기 있는 통에 같이 담아서 하겠습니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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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닿으면 안 된다, 얘들아. 거기 가면 안 돼. 거기 가면 안 돼.
흔들흔들.
흔들, 흔들, 흔들. 우, 흔들, 흔들, 흔들. 잘 안 되네.
떨어집니다. 오! 빨간색. 으! 입이! 입이 이래서 어쩔 수 없어 치지 마. 하나, 둘, 셋! <laughs> 음, 개구리. 하트, 하트. 오, 뿡뿡해, 이상해. 근데 이게 시간이 지날수록 더 빵빵해진다고 했어. 그러고 보면 이것도 더 빵빵해, 아까보다, 맞지?
통통해졌네요.
응, 그리고 크기도 작아진댔더니 진짜 작네? 크기? 오, 이것도 이거랑 달라. 벌써, 봐봐, 크기. 암튼, 어, 암튼, 음, 다른, 암튼 다, 암튼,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그럼 안녕히 뵙겠습니다.